대부분의 사람들은 인간에겐 오감만 있다고 확신하죠. 하지만 그게 완전한 진실은 아니에요. 미각, 촉각, 후각, 시각, 청각이 우리가 가진 유일한 것들은 아니에요. 과학자들은 사람에겐 총 아홉 개에서 스무 개의 감각이 있다고 주장해요. 여기엔 온도 감각, 따뜻함을 느끼는 감각, 평형 감각, 균형 감각이 있어요. 또 시간 감각도 있어요. 비록 모든 사람들이 마지막 걸 갖고 있는 건 아니지만 말이죠. 우린 여덟 개의 다른 혈액형만 있다고 생각해 왔었죠? 하지만 사실 서른 개 이상의 알려진 혈액형 계열이 있어요. 우리 밝은 면에서 제일 인기 있는 혈액형은 건강한 혈액형이에요. 아시겠어요? 지방을 사백오십 그램을 얻을 때마다 여러분은 몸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 일 점 육 킬로미터의 새로운 혈관을 생성해요. 위는 스스로를 소화시키지 않기 위해 육 일마다 새로운 내벽을 만들어내요. 신경세포는 초당 천 개의 신경자극을 전달해요. 시속 일 점 육에서 사백삼십일 킬로미터로 여행하죠. 우리의 디엔에이에는 십만 개의 바이러스가 들어있어요. 과학자들은 일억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 것을 발견했죠. 여러분의 몸은 가시광선을 방출해요. 여러분은 오후 네 시에 제일 밝고 오전 열 시에 빛이 제일 덜 밝아요. 안타깝게도 이 빛은 여러분의 눈이 볼 수 있는 것보다 천 배 덜 강해요. 땀은 대부분 단백질, 당, 암모니아, 그리고 많은 다양한 물질들이 섞인 액체예요. 심지어 구리, 아연, 니켈, 철 등과 같은 미량의 금속도 포함하고 있죠. 땀이 짠맛이 나는 건 함유되어 있는 나트륨 때문이에요. 게다가 소금을 더 많이 먹을수록 땀은 더 짜요. 몸은 여분의 것들을 없애려고 하는데 가장 빠른 방법은 땀을 흘려 배출하는 거예요. 시속 삼 점 이 킬로미터로 걸었다면 사백오십삼 그램을 빼려고 할 때 스무 시간을 계속 걸어야 할 거예요. 그리고 적도를 일주하는데 오백십팔 일 하고도 여덟 시간이 걸릴 거예요. 귀지는 사실 왁스가 아니에요. 지방, 피부세포, 땀, 그리고 먼지를 포함하고 있죠. 뇌는 생후 일 년 동안 세 배 더 커지고 스물다섯 살이 되면 완전히 성숙한 상태가 돼요. 이것의 육십 퍼센트가 지방이에요. 뇌는 작은 전구를 작동시키기에 충분한 약 이십삼 와트의 전기를 생산해요. 인간은 사실 멀티태스킹을 할 수 없어요. 뇌는 한 번에 한 가지 이상의 행동을 할 수 없어요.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생각과 달리 시간을 절약해주지 못하며 여러분이 잘못할 가능성을 높이고 그 과정을 더 길어지게 해요. 시험을 봐야 하거나 중요한 일에 집중하려고 할 때 껌을 씹어보세요. 연구에 따르면 그게 여러분의 온전한 관심을 필요로 하는 일에 더 오랫동안 집중할 수 있게 돕는다고 해요. 연구에선 심지어 그게 카페인보다 더 좋은 시험 보조제라고 해요.
껌에는 특별한 게 없지만 씹는 행위가 여러분의 뇌를 깨워요. 하지만 효과는 길지 않아요. 이십 분 정도예요. 인간의 배아는 삼 개월이면 지문이 생겨요. 뼈는 콘크리트보다 네 배 더 단단해요. 몸에서 가장 강한 뼈는 대퇴골이에요. 성인 몸무게의 서른 배까지 지탱할 수 있어요. 더욱 말도 안 되는 건 우리의 뼈가 복합물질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뜻은 뼈들이 동시에 단단하면서 탄력이 있다는 걸 의미해요. 햇볕에 타는 것은 방사선 피폭의 결과예요. 신체의 자연방어 메커니즘이 자외선과 싸우다가 압도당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햇볕에 타게 되는 독성 반응이 일어나요. 소름은 우리 조상들이 남긴 진화적인 반사작용이에요. 아드레날린의 방출이 조상들의 털을 서게 했고 그게 다가오는 포식자들에게 더 무서워 보였죠. 몸은 매일 영 점 사칠에서 일 점 사일 리터의 타액을 생산해요. 그게 음식을 소화하고 감염을 물리치도록 도와주죠. 또 입 안에 많은 박테리아가 있어요. 네, 사람의 입에 있는 평균 박테리아 양은 지구에 사는 사람들의 수와 거의 비슷해요. 그거 소화하기 힘들겠네요. 각각의 사람들은 머리에 약 십오만 개의 머리털을 갖고 있어요. 모든 가닥은 한 달에 약 일 점 이칠 센티미터씩 자라요. 만약 각각의 머리카락에서 자라는 걸 더한다면 단 일 년 만에 십육 킬로미터의 거리를 잴 수 있을 거예요. 또 머리카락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해요. 한 가닥이 사과 하나의 무게인 팔십오 그램을 들 수 있어요. 머리에 있는 모든 머리카락의 힘을 합치면 코끼리
동전 옆면이 항상 오돌도돌했던 건 아닙니다. 십팔 세기 사람들은 나중에 새로운 동전을 만들기 위해 불법으로 동전을 조금씩 깎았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미국 조폐국에선 동전에 오돌도돌한 면을 넣어서 동전이 훼손되었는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제 동전을 깎아내는 사람은 없지만 이 전통은 남아있게 됐어요. 고리가 떨어져서 액자가 떨어졌다고요? 간단히 고칠 수 있습니다. 전혀 티나지도 않을 거예요. 주변에 있는 탄산음료 캔에서 캔 따개를 구부려주세요. 그리고 고리가 떨어진 곳에 이 캔 따개를 고정해주세요. 끝을 약간 앞으로 구부렸다가 다시 걸어주시면 됩니다. 만약 집에 온실용 공간이 없다면 탄산음료 병 온실을 시도해보세요. 각 씨앗마다 작은 온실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병의 바닥을 잘라내고 라벨을 떼어내면 자라는 모습을 더 잘 볼 수 있어요. 씨앗이 발아하고 꺾꽂이가 생기면 온실을 제거해주세요. 오르빗 껌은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로고 중 하나입니다. 이 라벨에는 멋지게 숨겨진 기호가 하나 있어요. 대문자 O는 두 부분으로 나누는데 하나는 밤이고 하나는 낮이에요. 태양 주위를 도는 행성처럼요.
요리할 때 마늘 껍질을 벗기는 건 꽤 성가신 작업 중 하나일 거예요. 마늘 껍질이 모든 곳에 달라붙고 손에서 나는 마늘 냄새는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것 같죠. 자, 마늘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십 초 동안 돌리면 껍질에서 마늘 알갱이를 바로 꺼낼 수 있습니다. 또는 마늘을 병 안에 넣고 잘 흔들어 주세요. 그러면 껍질이 바로 벗겨질 거예요. 많은 현대 자동차들은 색상으로 엔진을 구분해 두었기 때문에 뭐가 뭔지 알아내기 위해 전문 정비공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부품색은 일반적으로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녹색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딥스틱, 오일 캡, 냉각수, 브레이크 오일 및 워셔액 등 다르게 표시되어 있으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검은색과 회색은 전문가들에게 맡겨두시고요. 방울토마토를 자르는 것은 지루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하나씩 자른다면요. 더 빠른 방법이 있어요. 두 접시 사이에 토마토 여럿을 둡니다. 맨 위 접시를 잡고 칼로 조심스럽게 사이를 잘라주세요. 방울토마토가 반으로 잘렸네요. 다수의 컬러 프린터는 문서를 인쇄할 때 점을 함께 찍어냅니다. 아무도 그런 점이 있는지 몰랐겠지만요. 이 부분을 확대해 파란색 엘이디 조명과 함께 사진을 찍으면 이 점이 더 잘 보이는데요. 점의 위치는 시간, 날짜 및 인쇄하는 동안 사용된 장치의 일련 번호를 나타냅니다. 다음에 비행기를 타시면 통로 쪽 좌석에 앉아보세요. 팔걸이에 숨겨진 버튼이 있을 겁니다. 뒤쪽에 있는 경첩 부분을 더듬어 보면 버튼이 있을 거예요. 이 버튼을 누르면 팔걸이 잠금 장치가 해제되어 팔걸이를 위로 움직일 수 있어요. 팔걸이를 좌석 위로 젖히면 더 이상 옆구리를 누르지 않겠죠? 그리고 다리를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더 많이 생길 거예요. 승무원들은 비행기 전체에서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 차임벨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 차임벨로는 남은 간식의 수, 전방의 난기류 또는 비행 경로 중 다가오는 폭풍에 대한 메시지 등을 전달할 수 있죠. 가끔은 경로 변경이나 비상사태를 알리기 위해 조종석에서 차임벨로 신호를 보낼 수도 있어요. 문서 인쇄에 사용하는 글꼴은 사실 작성자의 이름을 따서 지어지곤 했습니다. 가라몬드는 이 글꼴의 창시자인 클로드 가라몬드의 이름을 따서 지어진 것입니다. 프랑스 왕 프랑시스 일 세의 의뢰를 받은 프랑스의 유명한 인쇄기였죠. 그의 글꼴은 십팔 세기까지 표준 글꼴이 되었습니다. 인쇄할 때 잉크를 절약하고 싶다면 가라몬드는 가장 경제적인 글꼴 중 하나랍니다. 닌텐도 스위치 카트리지에는 사람들이 카트리지를 입에 넣지 못하게 하기 위해 안전 기능이 숨겨져 있습니다. 독성은 없지만 사람들이 카트리지를 먹지 못하게 하기 위해 신맛, 매운맛, 쓴맛이 나는 데나토늄 벤조아테라는 물질로 카트리지를 코팅해 두었어요. 이 물질은 인류에게 알려진 가장 쓴맛 중 하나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먹어선 안 되는 걸 먹지 못하게 할 때 종종 사용돼요.
야채 껍질 필러는 감자, 애호박, 당근 껍질을 벗길 때만 쓰는 게 아니에요. 양파를 얇게 채 썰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칼을 사용하면 눈물이 나기 전에 모든 작업을 마칠 수 있죠. 필러로 완벽하고 얇게 치즈를 자를 수도 있어요. 달러 뒷면에 있는 독수리 위에는 열세 개의 별이 있습니다. 열세 개의 식민지를 나타내는 것이죠. 하지만 별만 열세 개인 건 아니에요. 화살 열세 개, 올리브가지 열세 개, 열매 열세 개, 독수리 위에 별 열세 개, 피라미드 계단 열세 개, 방패에는 막대 열세 개가 있습니다. 이상하지만 우연일 수도 있어요. Annuit coeptis와 E pluribus unum이라는 단어는 모두 열세 글자죠.
자신이 사는 곳이 지겹다고요? 해자가 있는 방이나 코끼리 퍼레이드를 할 수 있을 만큼 큰 정원이 없어서 싫증이 나신다고요? 어쩌면 변화가 필요할 때일지도 몰라요. 자, 여러분이 이사갈 만한 집들을 살펴볼까요? 버킹엄 궁전 임대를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런던 중심부에 위치한 이 널찍한 궁전은 특히 왕실의 취향을 구경하고 싶어하는 방문객들이 영국에서 가장 많이 찾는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천칠백 년대 초 버킹엄 공작은 윌리엄 윈드라는 건축가에게 버킹엄 하우스를 지어달라고 의뢰했습니다. 네, 궁전이 아니라 집이요. 이 궁전은 오늘날 궁전의 모습의 초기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천칠백육십일 년 조지 삼 세는 아내인 샬롯 여왕을 위해 버킹엄 하우스를 샀습니다. 하지만 버킹엄 궁전을 현재의 웅장함으로 변신시키기 시작한 건 그들의 아들 조지 사 세였어요. 사실 어쩌면 좀 지나쳤을지도 몰라요. 조지 사 세의 인테리어 취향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는 신고전주의 건축가인 존 내쉬를 고용해 버킹엄 하우스와 그 부지를 호화로운 기념물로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의회는 이 법안에 십오만 파운드를 부담하기로 합의했지만 결국 수리 비용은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치솟았고 결국 오십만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현재 통화로는 십억 달러에 육박하죠. 칠백칠십오 개의 방을 갖춘 이 궁전은 시중에 나와 있는 다른 부동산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특징들을 포함해 감상할 만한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면 지하로 흐르는 강 같은 게 있어요. 옛날 타이번 강에는 어부들의 꿈인 연어가 가득했습니다. 오늘날 이 강은 런던을 가로지르며 버킹엄 궁전 아래의 지하 수로를 통해 흐르고 있습니다. 몇몇 낚시꾼들이 강을 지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힘을 모았지만 그렇게 된다면 버킹엄 궁전을 포함해 길을 따라 있는 몇몇 건물들이 무너지게 될 거예요. 그러므로 낚시꾼들은 당분간 다른 장소에서 미끼를 던지는데 만족해야 할 거예요.
버킹엄 궁전 내 십오만 팔천 평방미터의 정원은 많은 용도로 사용됩니다. 여왕 개인의 런던 정원이며 일 년 내내 많은 왕실 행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죠. 그 행사들 중 가장 유명한 건 정원 안에 이만 사천 명의 손님을 맞을 수 있는 여왕의 정원 파티입니다. 이 커다란 정원에는 축구장 스물아홉 개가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프터눈 티를 마실 수 있는 약간의 공간도 있고 심지어 호수도 있어요. 낙타, 악어, 코끼리, 그리고 동물의 왕국의 독특한 많은 동물들 역시 이 궁전을 집으로 삼았습니다. 헨리 팔 세의 통치기간 동안 야생 사슴들은 정원 곳곳을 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 제임스 왕은 전체 동물원을 만들었고 미래의 왕족들은 이를 기꺼이 전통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샬롯 여왕은 얼룩말 한 마리와 여덟 마리의 코끼리를 가지고 있었고 빅토리아 여왕은 링 마스터 피티 바넘의 유명한 서커스 코끼리인 점보를 타고 아주 재밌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렇다면 버킹엄 궁전을 한 달 동안 임대하는 데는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음, 한 달에 약 천칠백오십만 달러라는 합리적인 가격이 나옵니다. 즉, 궁에서 임대료로 연간 약 이억 삼천만 달러를 벌어들일 수 있다는 뜻이에요. 숫자를 풀어볼까요? 천칠백오십만 달러면 천이백 개의 다이아몬드가 박힌 세계에서 가장 비싼 시계를 살 수 있습니다. 삼백오십만 달러짜리 시계를 여러분과 친구 세 명이 함께 맞춰 찰 수도 있어요. 그러고도 여전히 삼백만 달러가 남을 겁니다. 버킹엄 궁전이 여러분의 취향이 아니라면 아마도 다른 왕실 저택인 윈저성이 취향에 맞을지도 몰라요. 이 성은 오만 사천 평방미터 크기이며 노르만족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천년의 왕실 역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윈저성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오래 점유된 성입니다. 십일 세기에 정복자 윌리엄이 처음으로 지었고 그 이후 서른아홉 명 군주들의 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왕은 업무로부터 벗어난 대부분의 주말을 이 성에서 보냈습니다. 이곳의 하이
고리를 당기면 떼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뚜껑을 꺼내셨나요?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지는 마세요. 손가락으로 거꾸로 뚜껑을 누르면 부을 때 양을 조절하기가 쉬울 거예요. 키보드의 F 및 J 키의 오톨도톨한 점은 타이핑을 할 때 손가락을 놓기 좋은 키를 찾으라고 있는 거예요. 집게 손가락을 이 키 위에 올리면 다른 키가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에스컬레이터 양쪽에 있는 솔은 구두를 닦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안전을 위한 것입니다. 이 나일론 솔은 끈이나 옷이 에스컬레이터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런 일이 생기면 큰일이겠죠? 대부분의 문 손잡이는 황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런 종류의 금속은 미생물과 사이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표면에서는 박테리아가 그렇게 많이 증식할 수 없습니다.
공중 화장실의 칸막이는 이유가 있어서 사적인 공간이 되지 못하는 거예요. 바닥에 커다란 틈이 있어서 최대한 빨리 그곳을 벗어나고 싶게 만드는 거죠. 이런 디자인 덕분에 줄이 빨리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음료수 컵의 플라스틱 뚜껑을 컵받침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뚜껑의 모양은 완벽하게 음료 잔과 크기가 맞고 테이블 표면이 젖지 않도록 해줄 거예요. 뚜껑을 뒤집지는 마세요. 컵에 두었던 것과 똑같이 테이블에 그대로 놓으면 됩니다. 사고가 났는데 차에 갇혀 문을 열 수 없다면 탈부착식 머리 받침대의 막대를 이용해 창문을 깨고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병뚜껑 아래에 있는 작은 플라스틱 원을 본 적 있으신가요? 이 작은 원은 탄산음료에 김이 빠지지 않도록 해주면서 병 안의 진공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마 일생에 한 번쯤 전자레인지에 음식이 데워지는 것을 지켜본 적이 있을 겁니다. 정말 신나지 않나요? 하지만 전자레인지의 문을 왜 그렇게 어둡게 만든 걸까요? 이 검은 필름은 전자기장을 차단하는 데 필요한 거랍니다. 자물쇠에서 열쇠 구멍 옆에 있는 작은 점은 자물쇠 안에 물이 들어갔을 때 그 습기를 말리기 위해 고안된 것입니다. 또한 자물쇠가 걸리거나 녹이 슬기 시작하면 이 구멍을 통해 기름을 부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골프공은 공기역학을 원활히 하기 위해 오돌토돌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dimple이라고 하는데 이 디자인은 공이 더 멀리, 더 고르게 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어떤 머그잔은 바닥의 바깥쪽에 작은 홈이 있어요. 물이 밖으로 흘러나오도록 도와줘서 식기세척기에서 컵에 물이 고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선글라스는 눈을 태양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발명된 것이 아닙니다. 북극 탐험 동안 선글라스를 사용한 거였어요. 엄청난 양의 눈은 마치 밝은 섬광처럼 사람들을 실명시킬 수 있었기 때문에 눈을 보호하기 위해 이 독특한 안경을 고안해낸 겁니다. 패션뿐만이 아니라 가방을 보호하기 위해 티셔츠를 사용할 수 있어요. 가방 위에 티셔츠를 씌워주세요. 비닐로 포장하는 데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습니다. 셔츠 칼라 뒷면에는 단추가 있어 넥타이를 옷깃 아래로 잡아줍니다. 네, 지금은 넥타이가 모두 얇아졌기 때문에 예전처럼 단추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단추는 여전히 장식적인 기능으로 남아있어요. 넥타이의 초기 목적은 이런 거였어요. 옷깃을 조이기 위해 십칠 세기 유럽에서 만들어진 거였죠. 이렇게 사람들은 강한 바람으로부터 목을 보호했어요. 그리고 나서 사람들은 의복의 이 부분에 익숙해졌고 이후에는 왕실의 모임에 꼭 필요한 액세서리가 되었습니다. 모자에 달린 푹신푹신한 폼폼은 수세기 전에 처음으로 발명되었습니다. 선원들은 낮은 배 천장과 암초에 머리를 부딪히지 않도록 폼폼을 사용한 거예요.
옷걸이는 삼나무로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나무에는 여러분의 옷을 먹이로 삼는 나방들을 물리치는 천연 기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전구는 구형이기 때문에 빛이 고르게 퍼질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런 모양의 전구는 더 저렴하고 생산하기 쉽습니다. 새 옷에서 이런 옷 조각을 발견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건 그냥 천 조각이 아니라 빨래에 옷을 돌리기 전에 테스트를 하기 위해 들어있는 거예요. 이 천 조각을 세탁기에 넣고 어떻게 될지를 확인하는 거죠. 아무 문제가 없다면 안전하게 옷을 넣을 수 있습니다. 천장 선풍기는 겨울과 여름에 두 가지 모드가 있습니다. 스위치를 찾아보세요. 겨울 모드를 켜려면 이 버튼을 위로, 여름 모드를 켜려면 버튼을 아래로 눌러주세요. 여름 모드에서는 선풍기가 공기를 아래로 밀어내립니다. 겨울에는 공기를 위로 끌어올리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화장실에 둥근 플런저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영화를 보면 막힌 변기를 뚫기 위해 이 도구를 사용하지만 사실 플런저는 싱크대에 막힌 부분을 뚫기 위한 것입니다. 변기는 다른 특별한 장치를 사용해야 해요. 오븐 아래의 여분의 공간은 팬과 냄비를 보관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거기에 음식을 넣으시면 돼요. 오븐의 열이 식사를 따뜻하게 유지해 줄 것입니다. 저녁 식사 때 친구들이 늦는 것을 기다릴 때 유용하겠죠? 팝콘 한 팩을 전자레인지에 튀기셨군요. 팝콘 봉지 위에 작은 구멍이 보이시죠? 튀겨지지 않은 작은 알갱이를 빼내는데 이 구멍을 쓰시면 돼요. 팝콘 팩을 접시 위로 흔들면 모든 알갱이가 구멍으로 빠질 거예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여행용 베개를 잘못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두 끝을 앞으로
저도 직접 해봤어요. 팔꿈치를 최대한 세게 꼬집어 보세요. 거의 고통이 느껴지지 않아요. 피부의 다른 부분들은 다양한 신경 말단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몸은 손상되면 위험한 곳일수록 통증에 더 민감하도록 설계됐어요. 몸의 주요 부분은 더 많은 신경 말단이 있어서 우리가 좀 더 경계하고 자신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팔꿈치처럼 두꺼운 피부에는 통증 감지가 더 적어요. 무언가에 팔꿈치를 부딪혔을 때 느끼는 그 찌릿찌릿한 이상한 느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마치 팔 전체가 감전된 것 같죠? 전혀 재밌다는 생각은 들지 않지만 그 부분을 funny bone이라고 부릅니다. Funny bone은 사실 뼈가 아니에요. 척추에서 시작해서 목으로, 팔꿈치를 통해 그리고 손가락으로 가는 신경입니다. 진짜 이름은 척골신경이에요. 팔에 있는 세 개의 주요 신경 중 하나이고 손끝에 감각을 제공하죠. 척골신경은 근육, 지방, 뼈에 의해 잘 보호됩니다. 하지만 이 신경이 노출되는 부분이 한 곳 있는데 거기가 바로 팔꿈치에 있는 funny bone이에요. 다르긴 하지만 아킬레스 이야기의 실제 버전 같죠? 이제 funny bone을 부딪혔을 때 왜 느낌이 다른지와 팔꿈치를 꼬집어도 아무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지 알게 됐어요.
다음 현상은 사회적으로 어색한 순간에 발생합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짝사랑하는 사람이 칭찬을 할 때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얼굴 붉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사랑에 빠졌을 때 뱃속에서 정말로 나비가 퍼덕거리는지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확실한 사실은 우리가 얼굴을 붉힐 때 위벽도 빨갛게 변한다는 거예요. 네, 제가 봤어요. 위벽은 안에 있는 산으로부터 위벽을 보호하는 조직입니다. 얼굴을 붉힐 때 피가 피부 표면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얼굴이 붉어져요. 위도 예외는 아니죠. 이건 감정의 변화에 대한 자연스러운 생리적 반응이에요. 위에 대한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위액은 강철 테이블을 녹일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위산이 내장기관을 녹여버리고도 남는다는 뜻이죠. 다행히도 위벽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막아줍니다. 세 번째 사실은 우리가 어둠 속에서 빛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직 불을 끄지 마세요. 맨눈으로는 볼 수 없으니까요. 반짝이는 인체의 이러한 비주얼은 초민감 카메라로 감지됩니다. 일본 과학자들은 인간의 생물 발광 이미지를 최초로 포착했어요. 오직 초민감 카메라만이 우리 몸이 아주 적은 양의 빛을 방출한다는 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빛은 사람의 눈이 감지할 수 있는 것보다 천 배나 약하기 때문이에요. 사실 모든 살아있는 생물은 세포 안의 화학 반응 덕분에 적은 양의 빛을 생산합니다. 인간이 이 목록에 새로 추가된 거예요. 연구원들은 며칠 동안 지원자들의 상체를 사진으로 찍었습니다. 결과는 방출된 빛의 양이 스물네 시간 주기를 따른다는 걸 보여줬어요. 늦은 오후에 가장 높고 늦은 밤에 가장 낮아요. 게다가 가장 밝은 빛은 뺨, 이마, 목에서 발산됩니다. 흥미롭게도 이것은 열 카메라에 잡힌 가장 밝은 영역과 일치하지 않아요. 아침에 낮보다 키가 조금 더 크다는 걸 알고 있었나요? 네, 제가 측정해봤어요. <laughs> 사실 이 키 차이는 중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중력은 우리가 하루 종일 일어서거나 앉을 때 척추와 무릎의 연골을 압박해요. 하지만 누워있을 때 척추는 압력을 덜 받고 이완됩니다. 그래서 밤새 침대에서 휴식을 취한 후 아침에 일어났을 때 키가 더 큰 거예요. 키의 차이는 이 점 오 센티미터도 안 되니까 이 정보를 듣고 누가 더 키가 큰지 내기하지 마세요. 재미있는 사실은 임무를 마치고 돌아온 우주 비행사들은 보통 지구에서보다 키가 몇 센티미터 더 큽니다. 아이에스에스의 중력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키가 유지되는 건 아니에요. 다시 지구에 도착했을 때 중력은 서서히 평소의 키로 밀어내립니다.
이제 이미 언급했던 기관인 피부로 돌아가 볼게요. 네, 피부는 장기예요. 사실 피부는 몸에서 가장 큰 기관입니다. 몸무게의 약 십오 퍼센트를 차지해요. 피부는 몸을 덮는 것 외에 어떤 일을 할까요? 중요한 기능을 수행해요. 예를 들어 외부의 물리적, 생물학적 피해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합니다. 게다가 과도한 수분 손실을 방지해요. 인간의 몸이 또 어떤 놀라운 사실을 숨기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하지만 이제 동물의 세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올빼미는 눈알이 없어요. 대신 안관이라고 불리는 걸 가지고 있습니다. 막대 모양의 눈은 인간의 안구처럼 눈 구멍에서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올빼미는 주위를 둘러보기 위해 몸 전체를 움직여야 해요. 하지만 몸통을 움직이면 소리가 날 거고 다른 동물들이 그 소리를 들을 거예요. 그래서 올빼미는 이백칠십 도로 목을 돌릴 수 있도록 진화했고 아주 조용히 움직여요. 그럼 문제가 뭘까요? 야간 시력은 가능한 한 많은 빛을 얻기 위해 큰 각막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늘보 원숭이와 안경 원숭이 같은 대부분의 야행성 동물들이 큰 눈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올빼미의 경우 약간 다르게 작용합니다. 머리가 작기 때문에 그렇게 큰 눈은 안에 들어갈 수 없을 거예요. 올빼미는